보통 하루에 일곱, 여덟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랑 있을 때도 보통 가- 핸드폰을 주로 하는 시간이 많죠. 딱히 할 말 없을 때는 그냥 각자 에스엔에스 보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핸드폰 좀 줄여보려고 해서 좀 줄여보려고 노력은 했는데 마음처럼 되진 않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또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핸드폰 하느라 그날 과제를 다 못 끝낸 적도 있어요. 처음엔 좀 초조하고 불안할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 삶에 조금 집중하고, 어, 스마트폰 사용 시간 같은 걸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
현진 양의 스마트폰 없는 하루는 과연 어떠할까요?
지금 일 교시 수업 가는 중이에요. 일찍 나왔더니 좀 여유롭고 좋네요.
여러분들 각각의 주체는 거기에 하나도 기여한 게 없어요.
원래 수업 시간에 친구들이랑 스마트폰으로 카톡도 하고 에스엔에스도 하고 그랬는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조금 지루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우리가 부모 잘 만나서 뭐 가장이 되거나 이렇게 높은 특권을 누리거나 그런 걸 우리가 불편해 하잖아요.
하지만 수업 시간에 조금 집중해서 좋은 것 같아요.
그 불편해하는 건.
지금 오전 수업은 끝나서 밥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. 근데 그 친구들이랑 카톡이 안 되니까 아마 오늘은 혼밥해야 될 것 같네요. 음, 학식 앱으로 메뉴 확인도 못해서 간단하게 카페 가서 샌드위치나 먹으려고요.
원래 카페에서 보통 스마트폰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폰이 없으니까 반강제적으로나마 과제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.
동아리 회비 입금하러 가는데 스마트폰 뱅킹이 안 돼서 직접 입금하러 가는 길이에요. 어, 스마트폰이 있을 때는 몰랐는데 실제로 없어 보니까 왜 불편한지 알겠더라고요. 이제 입금하러 들어갈게요. 좀 책 빌리러 왔는데 핸드폰이 없어서 직접 찾아보러 왔어요. 음, 지금 누가 대출해 가서 책을 볼 수가 없네요. 그냥 공강인데 핸드폰도 없고 할 것도 없고 해서 그냥 공부하러 가야겠어요.
공강 시간에 보통은 핸드폰만 하다가 무의미하게 보내는 시간이 많았는데 이렇게 반강제적으로나마 도서관에서 공부하다 보니 생각보다 무의미하게 보냈던 시간에 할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
생각보다 스마트폰 없는 하루가 좀 답답하고 지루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제가 평소에 불필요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번 기회를 통해 좀 더 제가 삶에 있어서 얼마나 스마트폰을 불필요하게 사용하고 또 얼마나 어느 때 스마트폰이 많이 필요한지 깨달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좀 더 스마트폰을 계획적으로 좀 필요할 때 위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스마트폰을 의미 없이 보내, 보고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노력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오늘 우리는 핸드폰 없이 생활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는데요. 사람들에게 편의와 도움을 주는 스마트폰. 분명 좋은 점도 많지만 우리는 이것에 너무 의존한 채 정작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소중한 것들을 잊고 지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하루에 잠깐만이라도 핸드폰을 잠시 손에서 놓아보는 건 어떨까요?